침대 청소 끝판왕 대결, 스카치, 코멧, 프로그 정전기 청소포를 비교합니다. 니스툴그로우 침대 청소에 적합한 제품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스카치브라이트 막대걸레와 정전기 청소포 세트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먼지 걱정 없이 상쾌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9,900원의 놀라운 청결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스카치브라이트 대용량 정전기 청소포 대형 2개, 40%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미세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집을 만들 기회, 쾌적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특별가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정전기 청소포 코멧 이지클린 2개, 먼지 청소 이제 걱정 끝. 4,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정전기 효과로 먼지를 강력하게 흡착하여 쾌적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먼지를 싹 잡아주는 코멧 베이직 정전기 청소포 200매 대용량의 56% 할인 혜택까지 20 곱하기 30cm 넉넉한 사이즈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1위입니다. 프로그 미세먼지 정전기 청소포로 집안 구석구석 깨끗하게 정전기 효과로 먼지를 강력하게 흡착하여 청결함을 유지해줍니다. 200매 넉넉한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